안녕하십니까, 윤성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잘 보냈습니다. 아, 영상 찍은 지 얼마 안 돼서 또 다시 찍게 됐습니다. 아, 제가 갑자기 딱 떠오른 생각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무슨 생각이냐면은, 아, 왜 허리가 최근에 다시 아플까? 그거에 대해서 곰곰이 이제 지난 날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아, 몇 가지, 아, 번뜩 생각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아, 제 몸 상태를 먼저 말씀드려야겠죠. 저번 영상 찍을 때는 어, 좀 많이 아팠어요. 근데 최근에 일도 안 나가고 집에서 조금 요양을 했더니 아, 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현장에 나와서 일을 하게 됐는데, 영상도 이렇게 자주 찍게 된 이유가 아, 집에 <laughs> 계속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는 어, 일을 나갈 정도는 됐다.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또 일을 나가서 또 무리를 하게 되면은 또 허리 상태가 아, 또 안 좋아질 수도 있고, 하지만 또 먹고 살려면은 또 일을 해야겠죠. 아, 물가도 비싸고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의 상태는 지금 조금 괜찮다. 어, 일 나갈 정도는 됐다. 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제목에서 알다시피 아, 허리 환자들은 아, 이 행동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이제 곰곰이 일 년 정도 어, 생각을 해봤는데, 아, 이 행동을 하고서 아, 허리가 아팠어요. 어, 한 달 정도 허리가 아플 때도 있고, 최근에는 이게 이 주, 삼 주 이렇게 아플 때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무엇이냐? 바로 뛰기입니다. 뛰기. 아, 허리 디스크 환자들은 뛰기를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일 년 동안 허리가 크게 한 세 번이 아팠어요. 세 번. 근데 세 번, 세 번 동안 이 행동을 하고서 계속 아팠어요. 그, 그게 뭐냐? 제가 아이가 있죠. 어, 이제 일곱 살 됐는데, 어, 아이가 엄청 활발해요. 활발해서, 어, 아이를 잡으러 다니려면은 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작년 한 여름쯤에 이제 아이가 자전거 타고 싶다고 해서 자전거를 태워줬어요. 이제 그 보조바퀴 없는 자전거. 근데 그 보조바퀴가 없으면은 이제 두발 자전거 타게 되면은 어떻게 해요? 처음 타니까 계속 넘어지고 잡아주고 뛰어서 쫓아가고 그걸 해줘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 당시에 그날, 어, 이렇게 자전거를 한참 보조식으로 해주고 하니까 그때는 몰랐어요. 어? 근데 그 다음날, 아, 진짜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프고 또 병원에 가야 되지 않나 생각될 정도로 통증이 너무 심했어요. 그 이유가 그 전날 자전거를, 어, 잡아주고 허리 숙이고 뛰고 하다 보니까 허리에 무리가 간 거죠.
저의 상태는 이제 풍선 확장술을 하고서 이제 디스크가 있죠. 디스크가 이제 터져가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러면 디스크가 이렇게 줄어들었겠죠. 이 줄은 상태에서 이제 다 박리를 하고 이렇게 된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뛰어봐요. 어떻게 될까요? 뛰면은 충격 흡수를 못 하잖아요. 그죠? 어? 척추와 척추 사이에 디스크가 얇기 때문에 만약에 점프해서 내려오면은 이, 이런 충격을 받게 되겠죠. 근데 건강, 건강한 분들은, 어, 점프해서 내려와도 이게, 어, 허리 디스크가 건강하니까 또 두껍고 하니까, 어, 안전합니다. 어, 뼈와 뼈끼리 부딪힐 일도 없고. 하지만 저같이, 어, 저 같은 환자들은 점프를 하게 되면은, 아, 충격 흡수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어떤 상황이 오냐, 점프해서 내려오면은 뼈와 뼈끼리 부딪히고 또 허리 디스크가 못 버티니까 또 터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흔한 게 염증. 염증이 계속, 어, 생깁니다. 생겨. 그러니까 염증이 생김으로써 이제 계속 허리가 아파오는 거죠. 그쵸? 그래서 바람 빠진 타이어, 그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타이어가 이제 빵빵 하면은 아무리 뭐, 어, 언덕길 가고, 어, 방지턱을, 어, 넘어가도, 어, 아무 무리가 없잖아요. 근데 바람 빠진 타이어를 타고서 산을 올라간다든지 방지턱을, 어, 넘어간다든지 하면은 어떻게 돼요? 아, 큰 충격을 받겠죠. 그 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 그러니까 저희 사람이랑 똑같습니다. 저희도, 어, 허리 디스크가 얇아진 상태에서 점프를 하게 되면은 충격 흡수를 못하고 다 그 충격이 척추로 갑니다. 척추. 어, 그래서 염증이 생기고 디스크가 터지고 그런 증상이 오는 거죠. 그래서 제 상태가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어, 그렇게 했고, 이제 최근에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허리가 좋아졌다고 해서 놀이터에서 이제 아이랑 같이 이제, 어, 잡기놀이, <laughs> 잡기놀이를 했습니다. 근데 일, 일곱 살 됐으면은, 아, 얼마나 빨라요. 그 아이를 잡고 도망가고 한다고 또 좀 뛰었어요. 아, 뛰었는데 그날은 또 안 아파요. 근데 다음 날부터 역시나, 아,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어, 또 병원에 가야 되나, 또 시술을 해야 되나, 그, 정, 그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아파서 일도 못 나가고, 한 일 못 나간 지 이 주 됐습니다. 그래서 이 주 동안, 어, 집에만 있었어요. 집에만. 어, 아이 뭐 데려다주고 뭐, 어, 그런 거 빼면은 집에서, 어, 또 작업을 해야 되는데 컴퓨터 작업도 못하고 그냥 집에서 누워, 누워있고, 어, 최대한 휴식을 취했습니다. 휴식을 취했더니 또 괜찮아져요. 어, 그만큼 그 허리 디스크란 게, 아, 휴식이 진짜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뭐 운동, 걷기 뭐 그런 게 다 좋다고 해도 휴식이 최고예요. 휴식. 만약에 허리가 아프다면은, 뭐 허리가 조금 괜찮다 하면은 뭐 운동하고 그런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아, 허리가 아프다 그런 상태에서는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어, 아픈 상태에서 뭘 하려면은 더 아프니까, 어, 허리가 아프다 하면은 무조건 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오늘의 결론은 뭐냐?
허리디스크 환자는 절대로 뛰지 마세요. 아, 뛰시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어? 뭐 대부분, 어, 많이 아실 거예요. 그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뛰면 안 된다 그런 걸 아시는데, 만약에 이제 최근에 이제 허리가 아프신다거나 통증이 있으신 분, 뭐 그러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어, 이제 경험, 경험자잖아요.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허리 디스크 있을 때는 절대 뛰면 안 돼요. 뛰면 어, 달리기도 안 되고 점프도 안 되고 또 빨리 걷기도 안 됩니다. 어, 절대 그런 행동을 하면은 아, 진짜 후회합니다. 후회. 저같이. 아, 저 얼마나 손해봤어요. 지금, 어, 깜빡 잊고 뛰어가지고 이 주 정도 일을 못하니까 아, 좀 가계적인 부담이 큽니다. 그만큼 몸도 아프고 어, 수익적인, 어, 마이너스도 되고 하니까 최대한 허리디스크 환자분들은 절대 뛰지 마시고, 어, 걸으세요. 만약에 또 허리가 너무 아프다 하면은 걷지도 마세요. 그냥, 어, 누워서 쉬시기 바랍니다. 어, 아무 생각 없이 음악 틀어놓고 눈 감고 명상하시면서 이렇게 쉬시면은, 어, 제가 보기에 한 이, 삼 주, 아, 저는 한 이, 삼 주 걸렸어요. 이, 삼 주 정도는 지나야지 어느 정도 회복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이제 내일부터 또 저는 일을 나가고 또 다음 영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 최대한 이제 다른 환자분들 그 완치 후기, 뭐 시술 후기 그런 걸 위주로 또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에 그 영상이 올라갔을 때 바로 이렇게 어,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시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은 아, 바로 영상을 이렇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저는 윤성이었고요. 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아, 건강 주의하십시오. 요즘 환절기라 아, 저도 목이 아픕니다. 저희 딸아이도 지금 엄청 감기가 심한데 약을 먹고 어느 정도, 어, 치료가 되긴 했습니다. 그래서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특히나, 어, 이럴 때 허리 조심하세요. 허리는 최대한 쓰지 마시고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사합니다.